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영상 많이 기다리셨죠? <laughs> 오늘 주가 빠지니까 오, 오늘 여러분 제 개인적으로 제 지인한테도 막 전화 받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지금 많은 분들이 오늘 좀 혼란스러우실 수가 있겠구나. 실적은 잘 나왔다는데 주가는 빠지고 삼성전자 또 큰일 난 거 아닌가. 여러분들의 흔들리는 멘탈, 걱정, 근심 걱정, 예, 제가 오늘 싸그리 날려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어쨌든 간에 다 내용은 보셨겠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왜냐, 뭘 봐야 되냐, 우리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추세를 봐야 된다. 다른 분들이 이야기한 다른 뭐 뉴스에서 나온 말고 한 단계 더 들어간 소식, 정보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어, 일단은 오른쪽에 있는 게 삼성전자 매출하고 영업이익이죠. 어쨌든 추세적으로 매출은 줄어드는데, 자, 영업이익 보시면 일 분기가 예, 육천사백억 영업이익 흑자, 그 다음에 이 분기가 추정으로 육천억 흑자가 났습니다. 요거 여러분 추세를 보세요. 자, 영업이익이 예, 줄어드는 폭이 막 십 조에서 십사 조, 십 조, 사 조, 그 다음에 육천사백억, 육천억. 아, 뭔가가 영업이익 줄어드는 폭이 컸다가 많이 이제 줄어들고 있네. 추세를 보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있는 거, 이거 이제 반도체, 예, 디에스 부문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디에스 부문 반도체 실적입니다. 자, 반도체는 여러분 빨간색이 영업이익이고, 예, 진한 회색, 요게 지금 밤색입니까? 요 색깔이 매출입니다. 자, 중요한 건 여러분 매출은 뭐다? 우리는 반도체를 볼 때 뭘 봐야 된다? 예, 매출이 조금 늘어났다. 예, 이 분기 돼서는 매출이 조금 늘어났고 영업이익도 지금 추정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적자폭이 좀 줄면서 적자폭이 영업손실이 한 삼 조에서 사 조 초반으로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이십삼 년도 올해 일 분기 반도체 부문 그 영업손실이 사조 팔천오백억 거의 오조가 났었거든요. 자, 이번에는 삼 조대가 가능하겠다. 자, 그게 그렇게 되면서 지금 영업이익이 적자폭이 그, 그 지금 육천억, 육천사백억에서 육천억, 그래도 이 정도 날 수 있었던 건, 예, 반도체 부분의 실적이 조금 좋아졌다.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제가 오늘 전화 오신 제 지인분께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은 예, 유동성 장세, 지금 삼성전자 많이 올라왔지 않습니까? 오만 천팔백 원에서 칠만 원까지.
자, 유동성 장세에서 무슨 장세로 넘어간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실적 장세로 넘어가는 그 초입 구간에 와 있다. 이제 실적이 좋아질 일만 남았다. 이게 우리가 이렇게 당장에 그냥 육천억 흑자 났는데 주가는 왜 빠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또 팔아야 되나 하고 또 조상님 걱정하고 막 이렇게 되는데, 추세를 보고 아, 반도체 실적 매출이 조금 상승하고 적자폭이 줄었네. 아, 삼성전자 십사조부터 쭉쭉쭉 빠졌는데 이제 빠지는 폭이 줄고 이제 좋아질 일만 남았네. 이제 실적이 좋아지네. 실적 장세로 넘어가네. 그걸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일 차적인 걱정은 제가 해소를 시켜드렸고요. 자, 삼성전자 장자님 다 좋아요. 근데 주가가 너무 걱정이에요. 삼성전자 여러분, 자, 주봉입니다. 제가 주봉입니다. 이거 제가 보시면 여러분, 이게 작년부터, 작년 저점 오만 천팔백 원부터 제가 차트를 준비를 한 겁니다. 거의 일 년까지는 안 되더라도 일 년 가까이 되죠. 보시면 상승 추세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 제가 뭐 댓글도 보고 이렇게, 이렇게, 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길게 보면 지금 오히려 상승 추세에서 지금 제가 파란색 선을 쭉 그었는데 바닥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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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까지 오려면 제가 한 삼성전자 이 말씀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한 두 달은 조정 받아야 됩니다. 두 달, 길게는 세 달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근거가 바로 이겁니다. 항상 주식은 예, 요렇게 어느 정도의 가격 기간 조정을 거치고 예, 부딪히고 가고 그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지금은 가는 건 조금 제가 봤을 때 급하기 때문에 그래요. 급하게 가면 급하게 무너져야 돼요. 이렇게 기간 조정, 제가 칠월 말 팔월 달까지도 여러분께 제가 그전 영상에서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조금 더 기간 조정을 거치고 가면 저는 좀 건강하다. 예, 우리 실적 장세로 넘어가기, 넘어갈 때는 원래 기간 조정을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하고 넘어가는 경향이 과거에 많았어요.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 부분도 한번 차트로 기술적으로 한번 설명을 여러분들께 좀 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은 뭐 우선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하락을 했지만, 자, 우선주는 여러분 항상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주가가 올라갈 때, 주가가 막 이렇게 막 분위기 좋고 올라갈 때 그때는 본주와의 갭을 줄이지만 지금 같을 때는 조금 이제 갭 차이가 난다. 그런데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것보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선주 칠십 퍼센트 넘게 가지고 있어요. 지분을. 그분들이 더 마음 아프겠죠. 마음 아프지만 예, 더 흔, 지금 더 흔들린다는, 흔든다는 것은 뭐다? 저는 매집하기 위한 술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오늘 이렇게 수급만 보면 외국인들 지금 물론 아직 제 영상 찍을 때는 마감한 건 아니지만 외국인들 한 백오십만 주, 어, 그 삼성전자 본주 기준으로 매수, 매, 매도를 하고 있어요. 이것도 이것만 보면 아이고 오늘 외국인들이 이제 팔기 시작하네 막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데, 여러분 요거 한번 보세요. 이게 올해 겁니다. 올해 거. 제가 이거 몇 번 보여드리는데 여러분 외국인들이 여러분 올해 들어서만 삼성전자 주식을 십이조 삼천억 원어치 정도 순매수했습니다. 올해만 십이조, 올해, 올해만. 작년 구월 말부터 해서 지금까지 작년만 해도 주식을 많이 샀는데 오조 이상 샀는데 올해만 십이조 넘게 보세요. 자, 빨간색이 개인 투자자고 파란색이 뭐다? 외국인 투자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구장창 외국인 투자자들은 삼성전자를 사고 있었다, 사고 있고 앞으로도 살 거다. 예, 이런 날 많은 사람들이 삼성전자에 관심 가지기 좋은 날, 실적 발표하는 날, 이런 날 밑으로 한번 꽝 내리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주식도 좀 팔고 이래야지 개인 투자자분들, 안 그래도 헷갈리시는 분들, 뭐가 뭔지 모르겠는 분들, 이런 분들 물건 던지고 나가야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는 이제 예, 그런 전형적인 지금까지 과거에 살아왔던 그런 개인 투자자들의 마인드를 벗어날 필요가 있다. 적어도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지금 우리는 상승 추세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 그리고 외국인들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데 오늘같이 스포트라이트 받는 날은 예, 뭐 한다? 이렇게 팔고 분위기 흔들기 딱 좋다. 그 흔들릴 때 같이 흔들리면은 안 된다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 드리면서요. 자, 삼 분기 접어들면서 삼성전자의 메모리 반도체 감산 효과가 본격화됩니다. 감산 효과. 제가 뭐 에이치비엠이나 디디알파이브 오늘 제가 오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거 말고도 감산 효과만으로도 삼성전자 주식은 그리고 실적은 좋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고요. 고객사들의 재고도 지금 큰 폭으로 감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는 자료에 의하면 실적 개선세가 삼 분기부터는 뚜렷해집니다. 실적 장세로 완연하게 넘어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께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올 상반기 실적이 좋지 않았다는 사실은 이미 다 알려진 소식이다. 지금 이 분기 실적은 지나간 옛날 이야기다. 우리가 옛날 애인 붙잡고 눈물 짜고 이렇게 해봐야 아무 소용 없지 않습니까? 새로운 애인 찾으러 가야죠, 여러분. 그래서 옛날 애인 실적에 대해서 연연하지 말자. 삼 분기 실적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하반기하고 내년을 보고 간다면 이걸 보고 외국인들 이렇게 사고 있는데 이 친구들이 오늘 이렇게 빠지면 얘네들이 오늘 살짝 빼는데 왜 빼겠습니까, 여러분? 더 사야 되니까 그렇죠. 더 사야 되니까. 아직도 배고프니까 그렇죠. 외국인들 보유 지분율이 오십이 점 팔삼 퍼센트인데 연초에 오십 퍼센트에서 근데 이네, 이 친구들이 오십팔 퍼센트까지 지분을 가지고 있었던 친구들인데 아직 많이 배고프다 말이에요. 이렇게 많이 샀는데도 삼 퍼센트가 안 돼요. 삼 퍼센트 늘린, 삼 퍼센트밖에 못 늘렸는데 과거로 대비로 하면 아직 오 퍼센트나 더 사야 된다. 싸게 사야 될 거 아닙니까? 싸게. 우리가 그런 걸 좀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모든 반도체 기업들 엔비디아, 에이엠디, TSMC 다 지금 turnaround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도 간다! 걱정하지 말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